반복된 실수를 계속합니다. 너무나도 뻔한 실수입니다. 그런데 그 실수를 끝없이 계속 저지릅니다. 그러니 얼마나 바보입니까? 누가 그런지 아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저지르면 망할 것을 다 압니다. 그런데도 악을 저지릅니다. 그래서 결국은 백 퍼센트 망합니다. 그런데 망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부르짖습니다. 애원을 하고 간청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니까 자비를 베푸셔서 위대한 인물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면은 한동안 태평성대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것이 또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를 대표하는 하나의 모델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참으로 못됐습니다. 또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우상을 섬기고 악을 저지릅니다. 그러면은 뭐 망하는 겁니다. 망합니다. 그러면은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니까는 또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니, 그러면은 다시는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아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망할 것을 알면서도 또 악을 저지릅니다. 이것이 마치 도식처럼 이스라엘 역사에 반복이 됩니다. 이런 일이 가장 아주 명확하게 나오는 성경책이 사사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그래서 망합니다. 망하고 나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구해줍니다. 거역하고 망하고 부르짖고 구해주고, 도식입니다. 사이클입니다. 반복되는 것입니다. 너무도 뻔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맞습니까? 사이클을 끊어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 사이클을 끊지 못합니다.